안녕하세요. 뉴질랜드에서 캠핑카 워홀 생활 중인 Todoori 수빈입니다. 간만에 돌아온 워홀 시즌잡 후기입니다. 저는 애초에 캠핑카에 살아서 좀 이곳저곳에서 이제 거주를 하다 보니까 시티 잡은 아예 애초에 선택지에 없었고요. 저는 시즌 잡만 하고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잡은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블루베리 피킹, 블루베리 따는 일을 했고요. 두 번째는 키위 피킹을 했어요. 세 번째 잡이 이제 키위 패킹, 수확한 키위를 이제 박스에 담고 포장하는 일. 참고로 뉴질랜드에는 세 가지 키위가 있습니다. 여기 뉴질랜드에 사는 사람, 사람 키위가 있고요. 뉴질랜드에만 있는 날지 못하는 날개 없는 새, 키위 새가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과일 키위입니다. 과일 키위는 그냥 키위라고 안 하고 kiwifruit라고 얘기를 해요. 이러니까 왜 키위가 뉴질랜드의 상징물인 줄 알겠죠? 모든 걸 다 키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경험했던 키위 피킹과 키위 패킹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먼저 키위 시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키위 관련 일은 그러니까 연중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키위를 수확할 즈음 메인 시즌이라고 하는데 그때만 이제 일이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워홀러들도 보통 그 메인 시즌에 일을 많이 하고요. 그래서 그 메인 시즌이 이제 키위가 이제 잘 익을, 키위를 수확하는 그 철인데 그게 보통 삼월에서 유월까지예요. 그래서 물론 이 메인 시즌 삼월에서 유월 이외에도 그 앞뒤로 thinning, pruning, 뭐 repacking 이런 일들이 또 있기는 하지만 이제 그 메인 시즌에 그 packing, picking 이런 일보다는 일자리 수가 적다는 거. 참고로 저는 삼월 첫째 주부터 이제 기스본에서 한 삼 주간 키위 피킹을 했고요. 사월 중순부터 카티카티라는 타우랑가 근처 지역에서 키위 패킹을 했습니다. 또 빡세다고 유명한 그런 시카에서 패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시즌 내내 일을 하고 싶다면은 보통 이제 이월부터 그 공고가 올라오거든요. 그때 이제 지원을 해서 이제 삼월 초반이나 이월 말부터 이제 빠르게 일을 시작하면은 한 뭐 삼, 사 개월 이제 열심히 키위 일을 할 수 있겠죠. 이제 이때 잘 해놓으면은 repacking까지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일자리 수가 적어가지고 이미 패킹을 하던 사람 중에서 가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지역으로 가야 하는가. 이게 키위가 이것도 뉴질랜드 전역에서 나는 게 아니고 특정한 지역에 키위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게 어디냐면은 베이 오브 플렌티라고 타우랑가, 테푸케 이쪽 지역이에요. 테푸케랑 타우랑가가 그 키위 일자리의 중심지입니다. 여기가 뉴질랜드의 최대 키위 생산 지역이니만큼 키위 일자리가 진짜 진짜 많아요. 이때 한 막 이월, 삼월에는 공고 보면은 다 키위 피킹, 막 이렇게 키위 패킹 이런 걸 뽑고 있거든요.
또 사월, 오월 이때까지도 키위 피킹 일은 막 backpacker board나 이런 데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이제 많이들 런을 하셔서 그런지. 그래서 키위 일을 하고 싶다면은 우선적으로 이 지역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아요. 물론 저 위에 케리케리부터 이제 기스본이나 뭐 이런 밑에 지역까지 또 packhouse가 있기는 해요. 농장도 그렇고. 그래서 보통 다들 테푸케나 막 타우랑가 이쪽에 키위 일을 하러 가시는데 저는 좀 특이하게 기스본에서 이제 키위 피킹을 했었거든요. 삼월 초반부터. 이제 그때 일하다가 슈퍼바이저한테 들은 얘기가 기스본에는 이제 골드 키위가 이제 구십 퍼센트, 골드 키위만 있다고 거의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타우랑가 테푸케 이런 위쪽에는 그린 키위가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스본에서 삼 주 동안 딴 키위는 모두 골드 키위였습니다. 준비물. 가장 큰 준비물, 가림막이 있는 그 모자. 모자가 아마 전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위에 이제 털이나 뭐 장가지 이파리도 많이 떨어지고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시기긴 하지만 햇빛이 좀 강하기 때문에 뉴질랜드가 이게 무슨 오존층이 없어서 자외선을 직방으로 맞는데요. 그래서 무조건 저는 모자를 쓰고 했습니다. 물론 이게 그늘지기는 하거든요. 그래도 햇빛을 받기 때문에 모자 필수. 그리고 진흙으로부터 이제 발을 보호해줄 장화. 운동화를 신고 한 친구들도 많았거든요. 다 흙으로 묻어가지고 진짜 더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장화를 신고 했는데 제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전날에 비가 오거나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 물 웅-, 웅덩이가 장난이 아니어가지고 장화가 아주 큰 빛을 발했습니다. 그리고 골드키위랑 그린키위랑 좀 생김새가 다른데 골드키위는 이제 좀 털이 없고 좀 매끈한 느낌이고 그린키위는 이제 좀 털이 많아요. 털이 좀 긴 그런 느낌? 전 골드키위를 땄잖아요. 그게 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키위 털이나 그 먼지들이 엄청 날리거든요. 따다 보면은. 그리고 이게 제 눈보다 위에서 이렇게 따다 보니까 계속 눈이랑 막 코에 그 털 먼지들이 들어가가지고 눈이 엄청 따갑거든요. 그래서 저는 중간에 웨어하우스 가서 검은색 그냥 십오 달러인가 십 달러인가 진짜 싼 거 선글라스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약간 보안경 쓰듯이 쓰고 이제 땄습니다. 보안경이나 선글라스 같은 것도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또 계속 따다 보니까 좀 심심하거든요. 이게 수다를 떨기도 하는데 다들 그냥 한쪽에는 이어폰 끼고 그래서 노래 들으면서 하더라고요. 두 쪽 다 끼면 안 되고 한쪽만 껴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저도 이제 한쪽만 이어폰 끼고 가끔 노래 들으면서 하고 이랬어요.
키위 패킹 준비물. 웜인데 박스를 아무래도 이렇게 싸는 거다 보니까 손이랑 팔에 이렇게 박스 잉크가 많이 묻어요. 이게 골드 키위면 이제 노란색 박스고 그린 키위면 초록색 박스인데 그 노란색 초록색 잉크들이 엄청 묻거든요. 이제 맨날 회, 회색 맨투맨을 입고 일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노랗고 이제 초록게 이렇게 다 물이 들었습니다. 이게 빨래해도 빠지지가 않아요. 버릴 옷? 좀 작업복을 정해가지고 그거를 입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끼는 옷을 입고 가면 안 돼요. 그래서 버려도 되는 그런 막 입을 옷을 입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제 사월부터 오월까지 한 달간 야간 근무로 이제 패킹을 진행을 했거든요. 이제 슬 초겨울이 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고 또 야간이라서 그런지 추워요. 진짜 굉장히 추워지더라고요. 이게 또 그 키위를 보관하는 그 냉장인지 냉동 창고가 옆에 있거든요. 거기 이제 문을 열 때마다 찬바람이 싹 들어가지고 <gasps> 진짜 진짜 추워요. 그래서 저는 안에 히트텍을 입고 막 후리스도 입고 맨투맨도 입고 후드티도 입고 네다섯 겹 껴입고 이제 일을 했는데도 가끔 추워가지고 오들오들 떨고 그랬거든요. 하여간 이제 좀 추워지는 시기에는 이제 옷을 좀 단단히 입고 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업환경. 이제 키위 피킹을 먼저 얘기를 하면은 저희는 페이스북 그룹에서 이제 공지를 했거든요. 거기에 이제 전날 오후에 몇 시까지 어디로 와라. 이게 그 맨날 그 가야 하는 오차도 다 달라요. 시간도 다르고. 그래서 그거를 잘 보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이제 거기로 가면은 되는 거예요. 보통 일곱 시 반까지 갔던 것 같아요. 이거 매번 시간이 달라져서 진짜 빠를 때는 일곱 시? 아침에 막 비가 온다 이러면 한 열한 시에 출근한 적도 있고 시간은 너무 제각각이어가지고 그냥 그 페이스북 공지가 뜨기를 기다려야 돼요. 아침에 가면은 일단 출석 체크를 하는데 거기 뭐 그 판때기에 이름을 적고 키위 그 담는 그 가방이 있거든요. 가방을 하나씩 들고 뭐 이쪽 레인에 들어가라. 그럼 이제 거기 레인에 들어가가지고 내 꼭지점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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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점부터 가운데로 이렇게 따면 돼요. 보이는 키위를 다 따면 돼요. 골드 키위는 좀 더 물러가지고 이거를 좀 조심히 넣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그 슈퍼바이저들이 조심히 넣나 이걸 되게 유심히 봤던 것 같아요. 시급제임에도 불구하고 좀 성격이 급해서 빨리 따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빨리빨리 이렇게 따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조심히 조심히 하라고 처음에 경고를 <laughs> 먹은 적이 있어요. 따는 키위들은 보통 다 딱딱하거든요. 이게 다 거의 이제 수출을 하는 거다 보니까 딱딱한 상태에서 수출국까지 가는 데까지 한 달에서 한 달 반 걸리니까 그 동안에 이제 숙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딱딱한 키위를 따게 돼요. 이제 간혹가다 이게 물렁물렁 이제 잘 익은 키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는 가차없이 바닥에 버려야 돼요. 빈에 이제 다른 키위들이랑 넣었다가는 주시한 몰랑몰랑한 키위들은 그 무게 압력에 의해서 다 터져서 여기저기 다 묻어버리니까 묻는 키위들까지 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물렁물렁한 키위는 안 넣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다 그냥 바닥에 버리거나 주머니에 <laughs> 넣어서 집에 가져가서 먹던가 입으로 넣습니다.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별다른 그런 방법 없이 그냥 보이는 키위를 조심히 따다가 넣고, 백이 다 차잖아요? 로우에 있는 그 빈이 이렇게 여러 개 있는데 빈에다가 쏟아붓고 다시 빈 백을 가지고 다시 키위 따서 채워넣고 다시 비우고 채워넣고 비우고 이거를 반복하는 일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비 오는 날은 안 해요. 비 오, 이게 키위가 또 젖으면 안 된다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안 하고 해 뜨는 날만 이제 열심히 땁니다. 키위 패킹은 어쨌건 공장 안에서 한 레인씩 잡아가지고 나오는 키위들을 이제 박스에 담고 하는 작업인 거거든요. 박스에 두 종류가 있어요. 아이티라는 트레이가 있고, 그다음 얇은 박스에 이제 트레이가 있어서 큰 거면 열여덟 개, 뭐 작은 거면은 한 스물일곱 개까지 들어가네. 막 트레이에 들어온 키위를 이렇게 정리하고 비닐로 닫고 박스를 닫고 이제 쌓아가지고 보내는 작업을 하는 거고, 박스는 이제 우르르 나오는 키위들을 담아서 그것도 비닐로 한번 싸고 이렇게 덮어가지고 이제 보내는, 처음에 박스를 시켰는데 트레이 얇은 게 더 쉬워 보여가지고 트레이 레인 가가지고 막 열심히 했었거든요. 게임 퀘스트 깨는 것 같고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는 대로 내 손이 빨라져야 되고 그거를 막 빨리 해갖고 보내니까 그래서 재밌어가지고 처음에는 그렇게 사 일 동안 트레이만 했는데 친구들이 너 왜 계속 트레이만 하냐고, 박스가 진짜 쉽다고 이러는 거예요. 그 뒤부터는 좀 박스를 하기 시작했는데 트레이의 단점이 아무래도 이게 빨리 하다 보니까 손이 엄청 베어요. 그래서 피가 많이 나고 막 이러거든요. 그 다치기 싫어서 좀 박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재미는 트레이가 더 재미있긴 했었습니다. 그 한 레인에 마주보고 두 사람이 하는데 수다 떨 수 있어서 진짜 열심히 <laughs> 수다 떨면서 했습니다. 이게 혼자서 하면 시간도 안 가고 이러는데 수다 떠니까 시간이 그나마 잘 가더라고요. 제가 영어를 진짜 못하거든요. 이제 회화가 잘 안 돼요. 그냥 어찌저찌 하는데 근데도 이게 또 하다 보니까 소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온 친구들이랑 많이 친했는데 그 친구들이랑 서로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데 어찌저찌 소통을 해서 수다를 진짜 많이 떨었거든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친구들뿐만 아니라 거의 막 인도 친구들, 뭐 슬로베니아 친구들, 아니면 거기 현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도 많아가지고 그분들이랑 이제 수다를 떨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좀 재밌게 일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packing이든 picking이든 이게 다 너무 단순한 그냥 노동이기 때문에 그냥 보면은 바로 배울 수 있는 일들이에요. 시카가 다른 packhouse보다 좀 일하는 시간이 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hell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저는 이제 저녁 일곱 시에 시작을 해서 아침 여섯 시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열한 시간에 이제 packhouse에 있는 거고, 또 두 시간 반 하면 이제 쉬는 시간 이십 분 있고, 또 두 시간 반 대충 하면은 삼십 분의 lunch time이 아니고 lunch? Dinner? 하여간 새벽에 먹는 그런 밥 타임이 있고, 또 이제 두 시간 반 일하고 이십 분에 또 smoker가 있고, 나머지 두 시간 반 하면 퇴근. 다른 packhouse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시카 기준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 샌드위치나 롤, 막 미트파이 이런 거를 팔았었거든요. 주급에서 공제하는 식으로 돈을 빼가가지고 한 사에서 육 달러 정도면 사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끔 도시락 싸기 귀찮을 때 돈 주고 사 먹고 이랬었습니다. 저는 미트파이 주로 먹었고, 거기 애플파이가 진짜 맛있어요. 노동 강도 정말 할 말이 많은데요. 이게 <laughs> 키 picking이 진짜 제가 해본 일 중에 제일 힘들었어요. 유럽 남자인 친구들한테는 좀 쉬운 일일 수 있는데 저처럼 약간 키도 작고, 물론 작은 키는 아닌데 <laughs> 그렇게 막 힘이 넘쳐나지 않는 이상 좀 힘든 것 같아요. 제가 백육십오거든요, 키가. 근데 보통 키위 picking은 또 백육십오부터 뽑아요. 겨우 그 키 기준을 넘은 거잖아요. 낮에 애들 그 이렇게 따는데 이게 또 높은 데가 있거든요, 가끔. 그럼 진짜 이렇게 하늘을 보고 진짜 이렇게 따야 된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그래도 이게 수그리고 이런 게 아니어서 오히려 좋다고 생각했는데 목도 아프지, 이게 팔도 아프지, 안 아픈 데가 없었어요. 진짜 너무너무 아팠어요. 이 가방이 되게 작아 보였는데 키위도 엄청 크고 묵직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가득 담으면은 와, 진짜 무거워요.
제가 그래도 한때.
백이 가득 차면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되는 것 같거든요. 와, 진짜 이거 못하겠다. 그만두고 딴 일을 해야 되나. 매일 밤마다 그걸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아, 그만둘까? 고민을 했었는데 또 기스본이 서핑 spot이 너무 좋아서 하루만 더 해보자 했던 게 삼 주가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일주일, 이주일 넘어가니까 조금 익숙해져갖고 아무 생각 없이, 물론 힘들어요. 힘든데 조금 그 무게가 덜해진달까? 이미 승모근이 발달이 돼서 그런지 제 승모근이 이렇게 솟았었거든요. 어, 진짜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게 진짜 제일 힘들었고요. 근데 또 하루 쉬면 힘들고 막 이러더라고요. 조금 이어하면은 조금 그나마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뭐 어깨, 종아리, 뭐 다리, 뭐 목 이런 데는 뭐 당연한데 저는 가장 이 키위 picking의 문제점이 전 손가락이 진짜 아팠어요. 하나씩 이렇게 따, 따면은 모르겠는데 두 개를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땄어요. 하, 여기 하나 끼고 여기 하나 끼고 이렇게 이렇게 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리고 여기 힘을 가하게 되니까 제 손가락이 너무 아픈 거예요. 다른 데는 나아지는데 이거 손가락 나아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아팠어요. 근데 이제 키위 picking을 계속 하니까 아픈 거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나고 나서도 진짜 삼 개월 동안 앓았습니다. 손가락 관절염을. 또 다른 사람들은 손가락에 무리 간다 이런 얘기는 못 들었는데 제 관절이 약해서인지 네, 그래서 packhouse는 딱히 뭐 힘든 거 없고 트레이가 있고 이제 박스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린인 경우에는 이제 박스가 더 커지거든요. 더 많은 키위가 들어가요. 뭐 작은 거 치면은 막 백사십이 개 막 이렇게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두 칸씩 쌓아야 되는데 그거를 들 때 좀 무거워가지고 그거 조금 힘든 거? 또 손가락 좀 여기저기 막 다치는 거? 많이 긁혀가지고 막 피나고 까슬기 많이 생기고 그런 거 빼고는 딱히 힘든 점이 없고 괜찮아요. 좀 많이 지루하다는 거? 실시간으로 해가 지네요. 지금 칠월이고 한겨울이에요. <laughs> 그래서 전 지금 넬슨이라는 지역에 이제 남섬에 와 있는데 춥습니다. 추워서 이렇게 비니도 하나 장만했고 패딩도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원, 지원 방법. 일단 피킹을 얘기하자면 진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직접 홈페이지로 지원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이제 Backpacker Board나 Pick 엔제트 그런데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올라오는 공고에 지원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페이스북 페이지에 뭐 타우랑가 키위 아니면 타우랑가 farm job, Kiwi job in New Zealand 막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데 그룹 같은 데 들어가면은 공고가 올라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Backpacker Board에도 많이 지원을 했었는데 연락이 잘 안 와, 안 오거나 너무 한참 뒤에 와서 안 갔고요. 페이스북에 기스본에서 뭐 키위 피킹을 한다, campsite를 제공해 준다 막 이래가지고 거기 지원해가지고 일을 거기서 했어요. 뭐 지원서나 막 이력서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일할 수 있는 아이알디 넘버랑 뭐 계좌번호랑 별다른 스킬이 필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연락을 하면 돼요. 피킹도 저는 이제 이월에 그런 큰 packhouse들 있잖아요. 이스트팩, 트레블리안, 시카. 거기다가 막 디엠에스, 엠팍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온라인 공고가 떠요. 제가 거기서 그냥 온라인으로 지원을 이월에 하면은 연락이 와요. 초반에 그 메인 시즌에 풀로 일하겠다 싶으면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뜨는 홈페이지 공고에 apply를 하면 되는데 중간에 그냥 walk-in을 해도 일자리가 있더라고요. 그 메인 타우랑가의 이쪽 지역은 잘 자리가 안 났다고 하는데 제가 있던 카티카티 지역은 타우랑가에서 한 사십 분 가야 되는 데거든요. 그래서 거기여서 그런지 거기는 이제 나이트 근무 한정? 계속 자리가 있어요. 제가 그만두기 한 며칠 전까지만 해도 계속 자리가 나서 새로운 사람이 오고 그랬습니다. 어, 일자리를 못 구했다, 여기저기 온라인으로 넣었는데 연락이 없다, 그러면 무조건 어디든 walk-in을 해보세요. 자리가 있을지도 몰라요.
저도 그냥 무작정 갔다가 자리가 있어서 갑자기 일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laughs> 물론 데이에는 자리가 없었고 나이트에만 있었지만 오히려 나이트에 저는 이 달러 더 주니까 일하는 시간은 똑같고 좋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데이로 일했다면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일하면 해를 전혀 볼 수가 없거든요. 저는 오히려 밤에 일을 했기 때문에 좀 낮에 해도 볼 수 있고 서핑도 할 수 있고 이랬어가지고 야간 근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초반에 좀 생체 리듬 적응하기에 좀 힘들었는데 나이트 근무 괜찮습니다. 돈을 얼마나 버냐 이게 좀 중요하겠죠. 키, 피킹은 이제 시급제가 있고 이제 능력제가 있는데 블루베리에서 이제 손이 그렇게 빠르지 않는다는 것을 한번 깨닫고 아 이러다가 최저도 못 받을 바에 그냥 시급 높은 데에서 <laughs> 피킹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시급제인 곳에서 일을 했습니다. 시간당 이십오 달러를 받았고 거기에 팔 퍼센트 이제 홀리데이 페이를 받거든요. 총 시간당 이십칠 달러를 받았습니다. 나름 괜찮죠? 타우랑가나 테푸케나 막 이런 orchard에서는 보통 능력제로 하더라고요. 많이 받는 사람은 진짜 막 사십 달러 막 이렇게도 받는다고 하고 적게 받는 사람은 이제 최저시급도 못 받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시급제로 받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한 빈당 얼마 이렇게 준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정확히 한 시간에 몇 빈을 채웠는지 모르겠지만 그 시간당 몇 빈을 채웠냐 이거를 했을 때 초반에는 이제 그것보다 못했지만 후반에는 이제 일 인 한 빈을 채웠다고 했습니다. 뭐 제가 이제 평균 속도라고 치면은 한 빈당 막 삼십 달러 주는 대로 가면은 이제 조금 더 돈을 벌 수 있고 그런 거였겠죠? 근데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꾸준하게 빠르게 못 땄을 거기 때문에 시급제로 선택해서 간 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일요일 제외 주 육 일을 일을 했고 주 육도 완전히 풀로 일을 한 게 아니고 또 비 오는 날은 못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주에 사 일? 사 일도 풀로 잘 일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막 시급이 괜찮고 주 육 일이라고 쳐도 실질적으로 주 육 일을 일, 일을 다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돈이 그렇게 쉽게 많이 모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삼 주 동안 총 한 천구백 달러 정도 벌었습니다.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laughs> 뭐해? 비가 오거나 키위 테스트가 늦게 끝나거나 이러면은 그냥 늦게 시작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곱 시 반에 시작을 한다고 쳐도 그때 맞춰서 시작한 적이 잘 없어요. 그래서 그냥 옆에서 기다리다가 그냥 시간 때우다가 딱 만약에 열 시에 시작한다. 그럼 열 시에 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카운팅이 되니까 그 앞에 몇 시간을 기다렸지만 내가 키위를 따지 못했으니까 그 시간은 그냥 못 받는 거예요, 돈을. 그러니까 돈을 더 적게 벌었습니다. 어쨌건 시급은 괜찮으나 날씨에 따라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한정돼 있으니까 돈을 잘 못 벌었다는 사실. 키위 패킹은 이것도 똑같이 이십오 달러에다가 야간 근무여가지고 플러스 이 달러. 거기다가 이제 홀리데이 페이 팔 퍼를 받으니까 총 이십구 달러 정도 받은 셈이 되겠죠? 이거는 웬만해서는 주 육 일을 했는데 초반에는 그린 키위일 경우에는 수확량이 많지 않아서인지 여섯 시에 끝나야 되는데 두 시에 끝난다거나 세 시에 끝난다거나, 토요일이 보통 day off였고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이제 토요일 day off, 일요일 이렇게 나갔었거든요. 그래서 일요일도 수확량이 적은지 보통 그때도 열두 시까지 일하는 날이 많았어요. 보통 주에 세금 다 떼고 구백에서 천 몇 달러 이 정도 받았습니다. 가장 많이 받은 주가 거의 천이백까지 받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일주일에 천이백이면 꽤 받았죠. 제 payslip은 요렇고 총 이렇게 받았습니다. 거의 한화 사백 가까이 번 거니까 꽤 많이 벌었죠. 키위를 먹을 수 있나요? 키위 피킹할 때는 어쨌든 아무래도 물렁거리는 거는 다 버려야 되니까 그런 것들은 따서 먹었어요. 잘 익은 것들을 가끔 따서 이렇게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먹어본 키위 중에 제일 맛있었어요. 이게 한국에서 먹은 키위랑 뭔가 차원이 달랐달까? 진짜 달고 어, 진짜 맛있었어요. 그 키위 맛은 좀 못 잊을 것 같아요. 또 신기하게 생긴 진짜 막 큰 키위들도 많거든요. 이렇게 샴 키위라 그래야, 그래야 되나? 이거 보세요. 진짜 크죠? 진짜 얼굴, 얼, 얼굴만 않진 않지만 진짜 크지?
어.
이만한 거 봤어? 이거 진짜 크지? 그지? 진짜 크네. 그럼 빨리 이거 너 먹으라고 주머니에 넣어서 가라고. 그래서 내가 그래 돼? 하면서 주머니에 쏙 넣어서 왔어.
누가 누가?
그 주인 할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이. 샴샴샴샴 샴샴샴샴샴샴 키위 짱이지? 이게 짱 맛있어요. 그런 키위도 이제 상품성은 떨어지기 때문에 다 제가 챙겨와가지고 좀 익히고 나중에 먹고 이랬었습니다. 피킹할 때 키위는 좀 많이 먹었었던 것 같아요. 뉴질랜드 키위 진짜 맛있어요. 피킹할 때도 사실 버리는 괜찮은 키위들이 진짜 많거든요. 진짜 이게 가져가도 되는 건지 그 몰라가지고 저는 몰래 몇 개 가져오고 이랬는데 유럽 친구들 보니까 그냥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져가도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취향이 안 맞으면은 그냥 멀쩡한 상품성 있는 키위들도 다 빈에 버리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가져다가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하진 않은데 저는 가끔 가져와다 먹긴 했었습니다. <laughs> 한국에 가는 그런 그 제스프리 키위들이 다 여기 뉴질랜드에서 난 거거든요. 올해 먹었다면은 제가 따거나 딴 키위일 수도 있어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로써 저의 키위 picking과 키위 패킹의 영상은 끝입니다. <laughs> 다섯 시 십이 분이거든요. 근데 겨울이어서 해가 다 졌어요, 벌써. 저는 이만 이제 추워서 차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